안녕하세요, 겜조티비입니다. 리니지 투엠이 크리스마스 대축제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단일 아이피로서 수많은 크리스마스를 맞아온 리니지 시리즈지만 리니지 투엠은 첫 번째 크리스마스인 셈입니다. 이번 이벤트 핵심은 이벤트 던전 크리스마스 섬을 추가한 것입니다. 전작 리니지 M처럼 앞으로 있을 다양한 시즌에 이벤트 던전을 통해 대응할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스마스 섬은 삼십 레벨 이상의 캐릭터만 입장할 수 있고 하루 두 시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구역입니다. 라인 혈맹 분들도 적혈 걱정 없이 마음 놓고 사냥하실 수 있겠습니다. 등장 몬스터들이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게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맷집이 낮아 전용탄을 쓰고 서너 방이면 죽는 수준입니다. 경험치는 일반 몬스터 기준 천가량, 수급 아레나는 약 삼백 정도입니다. 정예 몬스터로 게으른 겨울 배날부와 화난 겨울 할아버지는 약 두 배 정도입니다. 등장하는 모든 몬스터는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이템을 드랍하고 럭키 몬스터, 정체를 들킨 바달린, 마법이 풀린 바달린, 크리스마스 감시자를 쓰러뜨릴 경우 도난당한 선물 꾸러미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몬스터들이 드랍하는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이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난당한 선물 꾸러미에서는 각종 레시피 조각과 무기방어구 강화주문서, 축복받은 무기방어구 강화주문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높은 확률로 생명의 돌이 나오겠지만요. 크리스마스 쿠키는 에이치피 회복 효과, 크리스마스 캔디는 일정 시간 엠피 회복 효과와 명중 플러스 삼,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삼 단 가속 효과를 갖는 소모품으로 대체 사용됩니다. 중요한 것은 크리스마스 장식이라 볼 수 있는데 이 장식은 소모품이 아니라 교환재료입니다. 장식을 일정 수량 모아 마을에 있는 크리스마스 상인에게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교환 품목으로는 초기화 주문서, 영웅무기 상자와 희귀방어구 상자, 상급 클래스 아가시온 획득권, 은총의 성물, 이 밖에 여러 전투 소모품 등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장식은 첫날 마법 공격력 사십오, 오브 캐릭터 기준 두 시간 사냥을 했을 때 팔백 개 조금 넘게 모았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각각 교환 횟수 제한이 있으므로 잘 따져보시고 교환해야 합니다. 이름은 저렇게 지어있지만 실제 영웅 무기를 확정으로 주는 것이 아니고 일반 등급부터 영웅 등급까지 확률로 지급하는 것이라서 엄청난 기대보단 마음 편히 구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몹이 워낙 잘 죽어서 의외의 강렙 사냥터가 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장비 상자와 클래스 획득권 등 상등급 교환 품목을 교환할 정도만 파밍하고 아이템 루팅 끄고 낙사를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템 주우러 가는 시간도 아낄 겸 말이죠. 이 밖에도 아덴월드 전경이 크리스마스 느낌으로 바뀌고 관련하여 이벤트 푸시 보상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네요. 연말까지 진행되는 이벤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겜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